안녕하세요, 빽곰생존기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오랜만에 화창해져서 차이나타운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같이 가보실게요. 저는 오늘 MRT를 타고 이동해 볼 건데요. 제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완만건. 그럼 MRT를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 돼!
Wat Mangkon Station. Please mind the gap between train and platform.
저는 완만건 역에 도착을 해서 지금 1번 출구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 표지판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저쪽은 막혀 있고 바로 옆에 나가는 출구가 있네요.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역 주변이 차이나타운이다 보니까 역도 차이나타운 분위기를 따라서 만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는 장식물들도 이렇게 중국풍 느낌으로 인테리어 하였고요. 1번 출구로 나오셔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길로 해갖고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 차이나타운이 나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이쁘게 골목 안에는 그림을 그려놨네요. 여기는 중국식 화과자를 판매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여러 가지 종류의 화과자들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니까 여러 가지 모양의 강정들이 있는데요. 아마도 신께 바치는 음식 같아요. 여기는 닭 모양을 한 과자 같고, 여기는 물고기, 여기는 돼지. 고고. 여기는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하고 분위기가 비슷하네요. 와우. 와. 여기는 신발 도매상 같아요. 신발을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양쪽에 이렇게 신발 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여기는 다양한 스티커를 판매하는 곳 같아요. 한번 들어가서 어떤 스티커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패치도 판매하고 있네요. 아하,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어?
Five piece.
หนึ่งไม่มี
หนึ่งอันไม่มีขายเป็นหนึ่งห่อ One pack.
หนึ่งหก
ไหนหนึ่งห่อ75 บาท เนี่ย 75 บาทหนึ่งมีห้าชิ้น
ใช่ หนึ่ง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ฮะหนึ่งชิ้นไม่ได้ขาย ขายเป็นห่อ
아, 오케이. 많은 종류의 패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하려고 했던 태국 국기랑 한국 국기가 이렇게 있네요.
อันนี้80 ห่อ 80 บาท มี10ชิ้น 10 piece แต่ชิ้นเดียวอยู่ข้างหน้ามีข้างหน้ามีชิ้นเดียวเนี่ยเอาอันเดียวใช่ไหมอันนี้ป่ะประเทศไทยอันเดียวไหม
빼시카? 오, 폼 ไทยหนึ่งเกาหลีหนึ่งครับ
ไม่รู้ดูมีป่ะเดี๋ยวดูให้มีแต่อันเล็กนะมีแต่อันเล็กอย่างเงี้ย
ใช่เกาหลีใต้ 우리나라 국기는 준비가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저쪽에는 많이 있는데.
ไม่มี มีแต่เกาหลีธรรมดา
ไม่มี 아,
อันญี่ปุ่น
ญี่ปุ่น no. Oh my god. 우리나라 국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럼 우선 타이만 구매하도록 할게요. 니 เท่าไหร่ครับ
อันนี้20 บาท
20밧. 니
อันนี้15 บาท
어?
ตัวเล็กไง 15 บาท 1กับ5 เออ
25밧? 아, 15밧? 어, ใช่ ใช่. 그러면 저는 이걸로 구매하도록 할게요. 사장님께서 계속 우리나라 국기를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ไม่มี
ไม่มี ทำไมครับ
ไม่ได้แกะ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ครับผม
저는 차이나타운 골목 안쪽에 있는 골목을 지나서 요즘에 제가 보고 있는 은혜님이 소개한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쉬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라떼인가? 아, 타이 커피. 여기는 타이 커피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원하게 타이 커피 한 잔 마셔보도록 할게요. 40밧. 이렇게 커피가 나왔고 한번 앉아서 마셔보도록 할게요. 카페 분위기는 약간 우리나라 옛날 방앗간 느낌이고요. 역사가 오래됐다고 해서 와보고 싶었는데 그럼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吃
어우, 약간 우리나라 옛날 커피 맛 나고요. 너무 달아요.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시럽을 조금만 넣어달라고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커피를 다 마셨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건너편에는 지금 페스티벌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안 가볼 수 없겠죠? 저는 오늘 한 끼도 안 먹어서 한번 맛있는 게 있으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꽈배기랑 비슷한 태국식 꽈배기입니다. 여기서는 만두를 판매하고 있네요. 만두 하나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만두를 구매했고요. 한번 자리 잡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옥수수 음료수를 파시는 것 같아요. 하나 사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여기는 태국식 떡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태국식 떡도 한번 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พี่ครับ เท่าไหร่ครับ 50 บาท
50 บาทครับ รับอะไรดีครับ
หนึ่งครับ อะไรก็ได้ ใช่ใช่ mix ชื่ออะไรครับ
อะไรก็ได้ mix เลยรวมเลย ทาโร่เผือก กุยช่าย กุยช่าย
ใช่
พูดชัดมากครับ
<laughs>
วันทู
ใช่
อันนี้ซอสนะครับ ไม่เอา ไม่เอา
ไม่ ไม่ใช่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저는 카페에 들어왔고요. 지금 라떼 한 잔을 시켰고 라떼 한 잔의 가격은 50바트입니다. 지금 사장님께서 커피를 맛있게 만들어주고 계십니다.
메카 알로이 마이 알로이 알로이. 와우, 얼음 인심은 많이. 볶음마캅 자리 잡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라떼부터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 라떼 괜찮아요. 특유의 쓴맛도 없고 맛있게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방금 구매한 태국식 만두와 떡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태국식 만두부터. 뭔가 쫄깃쫄깃하면서 식감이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우리나라 송편하고 비슷한데요. 약간 얇기는 한데 안에 콩이 들어있고 우리나라 송편하고 비슷합니다. 다음은 만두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속이 꽉 차 있습니다. 방금 구매한 음식들을 다 먹었고요. 자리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여기는 태국식 뷔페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식들을 판매하고 계시네요. 여기는 화과자를 판매를 하고 있고요. 맛있는 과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격은 개당 10바트에서 15바트. 여기는 태국 빙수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맛있어 보이는 수박. 여기 보니까 이 행사가 큰 행사인 것 같아요. 협찬도 많이 있고 협찬 들어온 회사들을 보면 저희가 많이 아는 싱하 맥주 회사도 있고 펩시도 있고 혼다도 있습니다. 여기 행사장도 둘러봤으니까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차이나타운 와서 느낀 점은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하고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요. 여기 와서 많은 물건들을 구매해서 야시장에 판매해서 생계를 유지하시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는 일반분보다는 상인들이 많다. 그리고 여기도 바쁘게 열심히 사는 곳이다.